키움증권 해외주식 수수료 영 점 영칠 퍼센트, 환전우대 구십오 퍼센트, 비대면 계좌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 가능. 원금 손실 발생 시 투자자 귀속에 유의하세요.
자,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여의도 오픈 스튜디오에서 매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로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은 저희가 캐나다 현지에 계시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교수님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교수님과 함께 오늘 저희가 방송을 진행을 해볼 텐데 이게 처음 화상 연결이라서 약간의 delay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우리 시청자분들이 양해 좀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예.
네. 교수님 어떻게 캐나다의 분위기 어떤가요? 좀 따뜻한가요?
캐나다도 따뜻하지 않죠. 겨울이니까 비가 이쪽은 서부 쪽이라서 비가 많이 오고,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전해드릴 말씀은 진짜 여기서도 삼 프로 인기 대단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 아, 정말요?
실제, 근데 실제 제가 오늘 아침에 브런치를 한 친구랑 했는데요.
<laughs>
그 친구가 우리 부사장님 들으시면 깜짝 놀랄 텐데, 전래훈 그 우리 부장님 있지 않습니까?
예.
전래 부장이랑, 어, 엔에이치투자증권 입사 동기였습니다. 그래서 꼭,
오.
어.
꼭 인사 좀 전해달라고, say hello 해달라고 꼭 부탁까지 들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자, 시장 상황 먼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교수님, 캐나다에서 좀 가깝잖아요. 뉴욕이 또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네.
네, 하락을 좀.
네, 지난, 네, 지난주는 사실상 보면 하루만 제대로 오르고 계속 떨어졌죠. 그래서 재미가 없었습니다. 다우지수가 일 점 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 나스닥은 거의 삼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실제 생각해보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 전전주에요. 전전주에 다우가 무려 사 퍼센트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뭐 조정폭이 물론 그 마음이 아프신 분 많으시지만, 어, 그동안의 상승한 거에 비하면 그런 조정폭이 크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음.
다만 지난 주말 내내 내리다 보면서 그 특히 지난 주말에는 웬만한 주식들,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빅테크들도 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지만 종목별로 시가총액 큰 것들도 애플도 마찬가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렸고요. 어, 실제로 빅테크 주식 중에서 알파벳은 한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그나마 선방했던 것은 아마존과 테슬라 정도만이 지난주에 상승했던 것이 지난 한 주간의 흐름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지난주에는 그 리비안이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십 퍼센트까지
어.
네.
떨어졌는데, 저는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식 투자에 그 옳은 것도 없고 그런 것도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선악이 없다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 고점 대비요.
음.
고점 대비의 루시드는 무려 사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가 지금 정확하게 고점 대비 떨어졌고요. 어, 리비안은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만 이, 이 투자가 잘못됐냐 그런 건 아니죠.
오.
거죠. 다만, 어, 너무 크게 우리가 높, 과도한, 음, 목표 주가를 내세우는 것보다는 어떤 큰 흐름보다는 좀 이런 것들이 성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극히 좀 일부만 갖고 그 긴 흐름을 보시면 되는데 단기적으로 너무 대응하시면 쉽지 않다는 것을 이번에도 정확히 보여준 것이 루시드나 리비안의 흐름이 되겠고요. 말이 나온 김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조금 주식 조금만 좀 올라가면 많은 특히, 특히 젊으신 분들 약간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분은 FANG 플러스라는 걸 아시는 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FANG 플러스라는 인덱스가 사실 있는, 있는데요. 이거 보면 흔히 얘기해서 테슬라라든가 그리고 FANG 주식들 그리고 여기 보이다시피 아마존, 플랫, 그 바이두, 알리바바, 트위터 같이 해서 거래가 상당히 활발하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열 개로 구성된 인덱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FANG 플러스의 인덱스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 계시고 사실 이것도 한 배짜리가 있긴 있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세 배짜리도 많이 하시는 것이 대한민국 소위 주식 투자자의 현실이 뭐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데요. 이게 보면 나쁜 건 아닙니다. 특히 이걸 그림을 하나 준비해봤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긴 흐름 보면 이 초록색이 소위 FANG 플러스 인덱스 자체입니다.
오.
근데 이건 당연히 한 배짜리죠.
네.
정상적인 건데 이게 무려 칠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오.
최근에 칠 년 동안에요. 그리고 나스닥 백이 소위 큐큐큐라는 거 제일 많이 올라갔고 에스앤피 오백도 많이 올라갔고 저는 여전히 이런 거를 한 배짜리 하는 거는 꾸준하게 투자해 가시면서 저축 삼아서 하시는 건 괜찮은데 문제는 대부분의 이제 특히 젊은 분들, 사실 뿐만 아니라 뭐 미국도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젊은 분들은 특히 어떤 걸 더 좋아하냐면 과도한 욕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서 지난주의 흐름을 크게 뭐랄까 크게 아파하시고 크게 이제, 어, 쉽게 해서 유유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그림 하나 보여드리면 이것도 역시 한 배짜리가 있어요. 에프엔지에스라는 한 배짜리 이티에프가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그 미국 주식에 미쳐를 하면서 그런 다양한 커뮤니티를 보면서 많은 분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오늘 한 만 오천 명 정도 보시는데 이 중에서도 이 FANG 에프엔지유를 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에프엔지유. 이거가 세 배짜리거든요.
음.
세 배짜리, 두 배짜리, 한 배짜리인데 에프엔지에스를 얘기하는 분은 제가 솔직히 들어본 적이 거의 없는데 대부분의 우리나라에서 약간 투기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하신 분은 세 배짜리를 하십니다. 아, 그래서 이 세 배짜리 에프엔지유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물론 장기적으로 정말 트레이딩을 자신 있는 분은 하실 수 있겠지만 모르겠어요.
음.
저는 이게 정상적인 주식 투자의 방향성은 전 솔직히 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림을 한번 좀 최근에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이건 일 년짜리입니다. 일 년짜리 보면 많은 분들이 큐큐큐가 이제 제일 아래쪽 그림입니다. 그 파란색이 되겠고요. 에프엔지유가 세 배짜리입니다. 하늘색이 되겠고요. 제일 위에 보이는 것이 티큐큐큐. 티큐큐큐는 아시다시피 나스닥 백의 세 배짜리, 또 많은 우리나라에서도 어, 거래가 제일 매일매일 거래가 많은 ETF 중에 항상 top에 들어가는 거가 티큐큐큐거든요. 근데 세일이 보면 등락이 엄청 심합니다. 큐큐큐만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보다 등락이 큰데 에프엔지유는 훨씬 등락이 위아래, 엄청 위아래로 움직인 거 되겠고요. 오른색도 노란색도 마찬가지인데 일 년 동안에 보면 칠십삼 퍼센트나 이십사 퍼센트 올라갔지만 떨어질 때 보면 지난주에 엄청나게 떨어진 것이 최근에 일 년의 그림이 되겠고요. 그 다음 그림은 최근에 딱 한 달짜리입니다. 한 달의 움직임이 되겠는데요. 한 달짜리 보면 큐큐큐 백, 백 퍼센트, 그 나스닥 백짜리는 사 퍼센트가 떨어진 반면에 큐큐큐 세 배짜리는 십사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음.
정확하게 보면 이 밑에, 제일 밑에 하늘색이 말씀드렸던 에프엔지유인데요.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한 달짜리에 이십오 퍼센트 떨어진 거를 견딜 분은 실제로 별로 없다는 것이 현실이 되겠고요. 조금 더 좁혀서 일주일짜리 보겠습니다. 일주일짜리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나스닥 백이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반면에 정확하게 티큐큐큐 세 배짜리는 십 퍼센트, 그리고 말씀드렸던 에프엔지는 십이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예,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신 분은 크게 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고, 이것은 제가 보기에 물론 이번 주부터 그게 올라가면 다시 또 많이 올라가겠지만 이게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나 미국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정-, 적립지를 하신 분과 좀 장기적으로 트레이딩 하신 분의 어, 소위 시장에 대해서 느낌, 시장에 대해서 좀 공포, 시장에 대한 변동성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을 정확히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오늘 좀 특별하게 뭐 월요일 날 아침이기 때문에 오늘 이런 것들을 큐큐큐, 그 티큐큐큐, 에프엔지유, 어, 이런 것들의 차이를 오늘 극명하게 보여드린 그림 뭐
음. 네.
음, 음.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정말 근데 보면은 좀 뭐 세 배짜리 이티에프도 일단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라고 봤을 때는 수익률이 지금 더 상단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이런 거를 단기 트레이딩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꾸준히 모아가는 전략은 필요한데 샀다가 조금 팔거나 왔다 갔다 하면 최근에 만약에 고점에 물려버리면 두려울 수 있다는 그 말씀이기 때문에 늘 얘기합니다만 그 욕심을 많이 낸다고 해서 반드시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음. 그쵸, 그쵸. 단기. 음. 그쵸, 그쵸. 음. 음. 그쵸.
조금씩 천천히 가시면 어떨까라는 그림이었으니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교수님. 거기 어떻게 음. 좀 캐나다 가셔서 코스트코 쇼핑 좀 하셨어요? <laughs>
제가 이번에 그 캐나다에 한 일 년 반 만에 왔는데요. 저 이전에는 제가 못 받던 서비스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떤 서비스요?
캐나다, 캐나다에, 우리나라에서 코스트코에 이게 당일날 배달 서비스가 없거든요.
어.
있는데 오자마자 누가 이걸 소개해줘 들어가 봤더니 코스트코가 당일 배달을 해주는 거예요. 당일이요.
음.
어.
제가 오후 세 시쯤 주문했더니 워낙 뭐 그 다음날 아침에 늦게 주문했기 때문에 안 온다더니 바로 또 그 메일이 왔더라고요. 저녁 일곱 시에 보내준다고. 그래서 제가 이 화면이
음.
음.
제가 직접 받은 겁니다. 물건을요.
네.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만큼 많은, 음, 세상이 정말 코스트코 같은 경우가 당일 배달을 해주고 이런 것들이 뭐 이백 불 넘어 해준 건데 엄청나게 대단한 걸 느꼈고요.
음.
제가 봤을 때 이, 이런 주식, 코스트코 같은 주식이 물론 지난 주말에 다 떨어졌죠.
음.
금요일 날도 목요일 날도 떨어지고 금요일도 떨어졌지만 이게 코스트코 같은 주식이 얼마나 올라갈지 앞으로 또 조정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그 트레이딩 위주로 너무 그 소위 위아래 등락이 큰 성장주도 좋고, 어, 다 좋지만 제가 봤을 때 좀 꾸준함이 있는 주식, 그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떨어지도 않는 주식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갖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코스트코까지 한번 같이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자, 이 가운데 있어서 지금 미국 쪽에서는 계속해서 확진자 수가 굉장히 가파르게 늘고 있는데 뉴욕만 보더라도 이만 명이 넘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그 뉴스에서 내가 저녁 뉴스에도 그 이 소식을 봤는데 금요일 날 기준으로 보면 뉴욕의 일간 확진자 수가 이만 천 명이 나와서
네.
어.
가장 높았을 때가 지난, 어, 이월 달, 일월 달이죠. 만 구천구백 명이었는데 이만 명 조금 안 됐었는데 그 기록을 단숨에 천 명이나 넘어설 정도죠. 물론 이, 이, 이 부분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오미크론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여기서 이미 뉴욕에서는 다시 한번 일부 학교들 이제 문 닫는다는 얘기 나오죠. 물론 이제 지금 이제 겨울방학 시즌이라도 그럴 수 있지만 내년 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부분 보면 어, 제가 지난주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절대 테스트 숫자가 적은 것이 아닌데요. 테스트 숫자도 많고, 어, 오른쪽, 오른쪽 하단에 보면 중간 아래를 보면 입원 환자 수도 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고요. 사망자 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어, 영국이라든가 스코틀랜드는 이제 그 오미크론이, 어, 우세종이고요. 지금 미 캐나다에서도 일부에서는 이제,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 지나면 이제 부스터샷을 맞게 하고 또 속도를 내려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어, 서양 이런 나라들이 이제 그 절대적으로 우리나라도 먼저 시작했지만 접종률 자체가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이슈가 되는 모양인데 여하튼, 어, 이런, 어, 우려감에 대한 목소리가 분명히 있겠고 이런 것들이 뭐로 나타나냐면 한쪽에서는 지난주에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어, 테이퍼링 속도를 빨리 하고 내년 후년에 금리 인상 속도를 세 번, 세 번까지 올리면서 금리 인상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다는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 것에 대한 선언적 의미와 달리 시장에서는 걱정이 많은 거죠. 그래서 유가도 다시 칠십 달러 쏘죠.
음.
번. 그리고 역시 금리 같은 경우에도 다시 일 점 사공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와 있다는 거죠. 그것이 또 한편의 시장에서의 또 한쪽에서는 그리고 화이자에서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팬데믹이 지속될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한 거, 이런 것들이 모여서 결국 시장에 부담이 됐고요. 다만 특이한 것은 시장에서 지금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한국 주식만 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약간 우려할 목소리가 나올 수 있게 됐고, 물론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 약간의 또 입장에 따라서 본인의 스탠스에서 다르겠지만, 지금 보시면 제가 주목하는 것은 미국 달러가 상당히 다시 강해지고 있다는 그림입니다. 미국의 인덱스, 달러 인덱스가 전 세계 여섯 개 통화 대비 만든 지수로 만든 것이 달러 인덱스인데요.
네.
지금 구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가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십일월 초 이후 최고 수준에 도달하는데 여기만 넘어가면 작년 유월, 칠월 이후 최고 수준까지 바로 가는 그림이거든요, 지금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달러가, 어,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한쪽에서는 미국 달러를 많이 갖고 계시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 달러가 올라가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 저는 가장, 어, 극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서 오늘 유에스 달러 인덱스도 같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네, 뭐 달러만 근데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 유가에 대해서도 최근에 뭐 칠십 달러 넘어서고 이것도 사실 부담스럽고 인플레이션을 굉장히 크게 촉발시킨 원인인데 앞으로 전망을 보니까 더 오른다라는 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뭐 백 달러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백 달러요? 어, 너무 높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어디서 이렇게 얘기했죠?
예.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사실 보면 상당히 아이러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가가 올라 올라가지도 않고 금리도 올라가지 않는데 기준금리 올라간다는 얘기하고 있고 유가는 올라간다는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아이러니한 것인데요. 어, 왜 이렇게 유가가 올라간다고 전망하느냐. 그것은 한쪽에서는 지금 상황 좋지 않지만 내년에 대한 희망의 목소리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골드만삭스가 이천이십이 년이요. 이천이십삼 년 유가 전망을 최고 백 달러까지 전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칠십 달러 수준인데요. 똑같은 겁니다. 결국은 내년도에 경기가 상당히 회복될 수 있다는 그림이죠. 최근에 주가는 한 이 주째 지금, 어, 실제 정확함이 최근 일주일 동안 재미없었는데요. 지금 이런 그림이 시장에 지금 주가는 재미없지만 아이비들은 상당히 내년에 기대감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유가 백 달러인데요. 골드만삭스 전망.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는데 문제는 골드만삭스만이 아니라는 거죠. 지난 이월, 십이월 이일 날이요. 제이피모건이 얘기했고 십이월 이일 날은 제프리스까지 얘기했는데 이들은 이미 내년 후년까지 해서 백 달러가 뭡니까? 백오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아, 지금 지난주에 재미없어갖고 큰일 났고 오미크론도 확산되고 다시 reopening이 어렵다는 일부의 주장이 있지만 그런 우려감이 뉴스에는 많이 넘쳐나지만 아이비들이 이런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내년도 이렇게 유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만큼 내년에 경기가 좋아지고 그만큼 수요가 따라가지 못, 수요 대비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한쪽에서 불안하지만 긍정적인 목소리도 여전히 많다는 것도 여러분 꼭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것에 또 포커스를 맞추면 또 시장에 대해서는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하니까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관련해서 보면은 우리가 뭐 대표적인 이티에프로 엑스엘이를 많이 소개해 드렸었는데
음. 이가 있죠. 예. 예.
네.
올해 내내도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엑스엘이 같은 것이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이티에프가 되겠고요. 거기 종목으로 보면 쉐브론도 있고 엑손 모빌도 있고 뭐 데본 에너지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탐리까지만 얘기해드리면 탐리가 지난주에 또 한번 인터뷰를 하면서 여전히 에너지 주식이라든가 그리고 금융주 그리고 어
음.
음.
여러 가지 다른 데는 그 경기 민감주 같은 것들, 물론 팡을 포함해 팡도 들어가지만요. 그런 거에 대한 여전히 강한 어떤 기대감을 피력한 것 자체도 시장에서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너무 어, 지난 주말에 안 좋았지만 긍정적인 모습도 워낙 많기 때문에 늘 저희가 어, 시장 앞에서 겸손하면서도 너무 걱정돼서 주식을 지금 불안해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럼 마지막으로 탐리 얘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음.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캐나다 현지에 계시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교수 화상으로 연결해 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함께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화상으로도 연결을 하니까 좀 뭔가 글로벌해진 <laughs> 방송국이 된 것 같아가지고, 예, 오늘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이남호 교수님도 미국에 또 연지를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맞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저도 가서 할까요?
예.
어떻게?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요, 여기 계시고요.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오늘 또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예.
여섯 시 반부터 달려왔습니다. 가야죠, 이제.
어디요?
집으로요.
집이요? 예, 가겠습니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이어지는 오늘 아침 라이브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테슬라 주식 백 주를 가지고 추가로 백오십 주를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애플 주식 보유 중에 급히 자금은 필요한데 주식 처분은 싫다면 방법은? 전 세계 이티에프를 레버리지 효과 일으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러한 고민들 글로벌 스탁론과 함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들이 있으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아직도 미국 주식 투자 망설이고 있습니까? 이 미국 주식 좋은 건 알겠는데 아직도 망설이는 당신을 위해 미국 주식 분야 최장수 베스트셀러 미국 주식이 답이다 개정판이 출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달라진 시장 트렌드, 이천이십 년 이후의 유망 종목, 또 테마별 추천 이티에프까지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글로벌 투자의 중심으로 당신을 이끌어줄 미국 주식이 답이다 개정판 강의와 함께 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지금 전국 서점과 온라인에서 만나보세요.